아무리 부족해도 거기 사정이지 엘리베이터 들어오면 안 돼.
안녕하세요, 곰물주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동구 홍도동에 위치한 근린주택에 왔습니다. 근린주택이라고 지금 물건 종별에는 되어 있는데 실제로 지금 건축물 대장을 확인하게 되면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7508입니다. 지금 위치는 홍도동 72-8번지에 있는 다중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86평, 건물 면적은 128평입니다. 지금 감정가는 12억 3,600에 시작을 해서 한번 유찰돼 가지고 8억 6,500에 진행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건축물 대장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다중주택으로 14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1층은 4개 호실, 2층은 5개 호실, 3층 5개 호실, 4층은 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 사무소는 저희가 한번 올라가서 몇 개 호실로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직접 해볼 거고요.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위반 내역은 따로 없습니다. 대박인 거예요. 사용 승인일이 21년도 9월 달에 준공된 물건입니다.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신축입니다. 신축. 준신축도 아니에요. 신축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건축비가 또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상 이걸 또 철거를 하고 새로 짓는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은 요즘 신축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럼 신축을 못하고 있으면 이 21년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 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외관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새 겁니다. 위치는요, 한남대학교까지 480m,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대전 복합터미널이라고 해서 여기가 굉장히 좀 상권이 활발한 곳이에요. 지금 1km인데 도보로는 한 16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위쪽에는 조치원역이랑 산업단지가 또 위치해 있고요. 또 아래쪽에는 대전역까지 차량으로 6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리적으로 위아래로 다 좋기 때문에 수요는 굉장히 풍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권리신고 같은 경우는요, 임차인이 16명으로 지금 신고가 되어 있고, 임차 보증금 합계액이 11억 5천이고요. 월세는 235만 원으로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는 21년 9월 17일 근저당권으로 이후 권리는 모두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임차인의 대항력은 단 한 명도 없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보증금도 단 한 푼도 없는 상황입니다. 권리 분석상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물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세랑 월세 수요, 수익률 잘 분석하셔가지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중주택의 특징이 뭐냐면 토지가 작습니다. 토지가 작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라든지 엘리베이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상 거의 부족하거나 없습니다. 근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다중주택이긴 하지만 토지가 86평이기 때문에 다중주택 치고는 토지가 좀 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주차장이 있는데 다가구처럼 1층에 필로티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차 공간이 부족한 게 이 물건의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 물건을 보시면 여기가 입구거든요. 입구인데 여기 주차장이 여기 지금 한 대가 있고, 이 두 대를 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차를 하시게 되면 이 공간에 한 대를 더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그러면 정식적으로는 세 대지만 여기까지 된다라고 하면 한 4대까지는 주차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자마자 저희 건너편에 다세대 빌라가 있어요. 거주하시는 분이랑 좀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다 들어와.
아, 여기가 주차장이 좀 부족하니까
아무리 부족해도 거기 사정이지. 얘들 다 들어오면 안 돼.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이 건너편 빌라에다가 주차를 엄청 하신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좀 예민을 하셨나 봐요. 이 주차장은 다중주택마다의 큰 단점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쪽 바로 옆편에 보니까 공영주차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한번 보러 가보시죠. 여기가 보면 이제 홍도동 상점가 고객 지원센터라는 곳인데 지금 바로 옆이거든요. 여기 주차장이 굉장히 또 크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상점가 고객 지원센터라고 해서 상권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장기 주차 같은 경우에는 따로 문의를 해서 월 주차 비용을 내고 여기에서 거주를 하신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비용이 좀 들어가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다른 다중주택 같은 경우에는 비용을 주고라도 주차를 하고 싶은데 주차할 수 없는 곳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곳들보다 훨씬 더 제가 봤을 때는 좋아 보입니다. 간판도 지금 LED 간판인 것처럼 보여지고요. 여기 되게 특이하네요. <laughs> 여기 입구에 이렇게 시계가 있습니다. 이게 시계가 지금 맞는지 모르겠네요. 시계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시계가 여기 달려 있는데 이걸 왜 달아놨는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 여기 우편함을 보게 되면 아까 제가 설명했던 것처럼 1층에 하나, 둘, 셋, 4개, 그리고 2층 5개, 3층은 5개, 4층도 2개가 있네요. 아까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4층이 사무소라고 되어 있었는데 지금 2개 호실로 따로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봤었을 때 지금 총 16개 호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뒤쪽도 볼게요. 와, 근데 확실히 새 거가 좋긴 좋네요. 여기도 보면 엄청 깨끗해요. 부셔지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 물론 이제 이쪽 부분은 조금 더러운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부분들은 더럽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이 정도 쓰레기는 좀 떨어질 수도 있죠. 그리고 쭉 이쪽 보면 여기 측면도 크랙이 가거나 그런 부분들은 또 전혀 없는 것 같고요. 여기 앞서 보겠습니다. 클라스에 실외기가 있다라는 건 에어컨이 또 있다라는 거죠. 전체적으로 다 실외기가 있어요. 실외기가 있다라는 건 여기도 풀옵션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게 법적으로 다가구주택이나 다중주택을 지으면 이게 화단이 있어야 돼요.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화단도 지금 다 죽어가는 <laughs> 식물들이 가득한데 여기는 이제 꽃도 이렇게 있고 누가 관리를 하신 건지, 그래서 아마 이게 물 주는 것도 있지 않을까. 청양고추 같은 것도 좀 심고 방울토마토도 좀 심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하시면 되겠죠. 그렇지만 역시 혹시나 누가 또 노상방뇨를 하면 또 그렇습니다. 도시가스인데요. 지금 도시가스가 지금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다 열려 있어요.
그래서 아마 공실은 지금 없는 것 같고요. 여기도 지금 다 열려 있고요. 아마 다 열려 있는 걸로 봤었을 때는 지금 현재 공실은 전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가 볼게요. 너무 깨끗하네요. 여기 그리고 CCTV도 다 있어요. 혼자 사시는 또 여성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컨디션도 워낙 좋고요. 건물이 뭐 너무 새 거라. 그러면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지금 현장 내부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바닥도 그렇고요, 뭐 타일도 그렇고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21년도 9월 달이기 때문에 신축 건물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소방 수신기도 지금 잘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CCTV 이제 화면이 나오는데 모니터가 조금 문제가 있지 촬영하거나 이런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되진 않아 보입니다. 여기 안쪽을 보게 되면 여기가 101호, 그다음에 102호, 103호고요. 104호입니다. 1층에만 4개 호실이 있는 거고요. 여기는 다중주택이거든요. 다중주택과 다가구의 차이가 있잖아요. 다중주택은 보통 토지가 적은 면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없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근데 간혹 다중주택도 엘리베이터가 섞여 있는 곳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야, 엘리베이터가 너무 좋아요. 다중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없다라는 게 치명적인 단점이긴 하거든요. 3층이나 4층에 거주하고 있는데 계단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아무리 신축이라 한들. 그런데 다중주택에 엘리베이터까지 있다. 굉장히 좋죠. 올라가 보실게요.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깔끔하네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닙니까? 예. 사실 요거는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요런 거는 안 해도 되지 않았을까. 요것만 딱 빼도 오히려 더 깔끔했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벌써 도착했어요. 엘리베이터는 보니까 8인승이네요. 그래서 조금 작기는 하지만 없는 것보단 낫죠. 이렇게 엘리베이터 내리니까 401호가 있고요. 402호가 있습니다. 이것도 보면 다 새 거예요. 요거 좋지 않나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밀고 당기고 조금 더 고급지고 사실 비싼 거거든요. 천장 같은 경우에도 도배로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타일도 보게 되면 깨져 있거나 그런 부분 특별히 안 보이는데 여기 금간 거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사실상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여기가 지금 잠겨 있네요. 지금 여기가 4층이거든요. 401호, 402호 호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건축물 대장상에는 여기가 사무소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내부를 아직 확인을 해보진 않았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주거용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 명확히 확인하셔야 되고요. 건축물 대장상에는 위반 건축물이라고 해서 노란 딱지가 등재가 되어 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대출 알아보실 때 자금 계획 잘 세우셔가지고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한번 내려가 보실게요. 불도 탁 나오고 관리도 굉장히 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301호가 있고 그 다음에 305호가 있죠. 5개 호실입니다. 그냥 새 겁니다. 보수할 게 제가 봤을 때는 아예 없어 보입니다. 제가 주택관리랑도 통화를 했지만 특별하게 누수가 있거나 하자가 있었던 부분들은 없고 잔고장이라든지 이런 수리 정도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관리하고 있잖아요. 등이 나갔다거나 스위치가 고장 났다거나 아니면 주방 수전이 뭐 좀 샌다든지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는 저희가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 뭐 등기도 와 있는데 LH 뭐 이렇게 사업부에서 온 게 있는 것 같아요. LH 임차인이라는 걸 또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수도 계량기도 있네요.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고 너무 깨끗해서 뭐 볼 것도 없네요. 뭐 볼 것도 없어. 요즘 신축을 안 하잖아요. 건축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21년도면 그냥 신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주변에 신축이 없습니다. 지금 짓고 있는 여기도 보면 201호 있고요. 5호까지 5개 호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수의 흔적이거나 타일이 크랙이 가거나 그런 거는 지금 전혀 안 보입니다.
얘기할 게 없는.
얘기할 게 없고 너무 깨끗해서 볼 것도 없습니다. 계단 밑이거든요. 보통 이제 계단 밑에 창고 같은 것들도 많이 나요. 지금 창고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자재들이 또 있거든요. 이 자재들은 여유분으로 보관을 하고 있는 건데 이 자재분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저도 낙찰을 받고 보수를 할 때 여기 있던 타일이라든지 벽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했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지금 잘 되어 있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거주하세요? 몇 호 사세요? 혹시 사는데 누수라든지 불편하신 게 혹시 있는지. 실례가 안 된다면 내부 조금만 보여주면 안 돼요? 내부 그러니까 자재나 이런 게 궁금해서요. 지금 다 깨끗하네요.
보고.
하수관거기가 있어가지고 저건 좀 뺐으면 좋겠어요.
아, 요거요?
문 닫고 씻잖아요? 그러면 하수관기 울려요.
올려요?
한 3번 정도 울렸어요.
아, 그렇구나.
진짜로.
내부는 다 깨끗한데요? 옵션 같은 경우 원래 있었던 거예요. 아, 이거 삼성이네요? 삼성 건조기, 세탁기, 전자레인지, 인덕션, 침대, TV 이런 것도 다. 여기는 옷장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계시나요? 아, 네, 뭐 다른 게 아니고요. 여기 지금 경매가 나와가지고 뭐 좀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아, 저는 그 대출을 LH 거기로 대출받아갖고 이제 경매 끝나면은 어차피 나가야 돼서 그래서 저는 이사 가는 쪽으로 한.
좀 실례 좀 하겠습니다. 집은 여기 일단 살면서 뭐 따로 누수가 있거나 그런 건 없죠?
누수는 없어요. 주차는 차가 없어서 밑에 올라오는 여기 세탁기가 요 안에 뒤에서 그 밑으로 연결되다 보니까.
하수구 냄새가 좀 올라오는 그런 게 좀 있구나. 그거 말고는 집도 뭐 깨끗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전체적으로 외부랑 내부를 다 확인을 했고요. 저희가 내부를 확인하고 있는 중에 밑에서 점유하고 계시는 여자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또 쫓아가가지고 이야기를 또 나눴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임장을 오게 되면 그냥 겉에만 보고 내부 복도만 보고 우와 좋다, 우와 깨졌다, 타일 보수해야겠다, 요렇게만 생각을 하시고 그냥 임장을 하시고 가시거든요. 근데 그건 절대 임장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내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점유자분들이랑 얘기를 나눠서 거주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은 없는지, 내부 자재는 어떤지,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면밀하게 보시는 게 좋은데요. 그래서 여기 거주하고 계시는 임차인분이랑 좀 이야기도 나눴는데 따로 뭐 누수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다라고 합니다. 내부를 좀 봐도 되겠냐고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내부까지 다 확인을 했는데요. 세탁기도 옵션으로 돼 있었고 건조기도 옵션으로 돼 있었고요. 전자레인지, 뭐 침대, 그리고 옥장까지 풀옵션으로 다 구성이 돼 있는 집입니다. 그런데 단점을 얘기하시자면 다른 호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샤워실 부스 안에 감지기가 달려있나 봐요. 화재 감지기가. 그래서 샤워를 하다가 한 두세 번 정도 경보기가 울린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들은 나중에 소방업체를 통해 가지고 위치를 옮긴다든지, 제가 봤을 땐 굳이 저기 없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좀 협의하셔가지고 위치를 조정을 하면 특별히 문제가 될 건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1층에도 벨을 눌러가지고 남자분이랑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거기는 구조는 다른 원룸이었는데 거기도 뭐 특별한 하자가 있거나 그런 건 없었고 내부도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물론 세탁기, 건조기 풀옵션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임장을 오게 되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벨을 눌러보세요. 그리고 또 이야기를 나눠보시고 정중하게 얘기하신다라고 하면 내부도 충분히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다중주택이고 14개 호실로 되어 있긴 하지만 4층이 사무소로 2개 호실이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총 16개의 호실이고요. 토지는 86평, 건물은 128평이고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한남대학교까지 480m 7분 거리 위치해 있고 대전 복합터미널까지는 1km, 도보 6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쪽에는 조치원역 산업단지, 그리고 아래쪽에는 대전역, 대전 IC까지는 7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수요나 위치적인 거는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제가 월세를 비슷한 컨디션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한 500에 40에서 45만 원 정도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사무소 포함해서 16개 호실로 계산을 했을 때 보증금은 8천, 그리고 보수적으로 관리비 포함해가지고 한 43만 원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럼 월세는 688만 원이 세팅되게 됩니다. 그럼 보증금이 8천만 원, 월세는 688만 원에 월세 현금 흐름이 들어오는 거죠. 지금 만약에 최저가 수준인 8억 후반, 9억 초반대까지 우리가 낙찰을 받을 수 있다면 낙찰가 대비 최대 대출은 90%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90%까지 대출을 받고 월세 세팅을 전부 다 했었을 때 보증금 또 8천만 원까지 또 받잖아요. 688만 원의 월세 현금 흐름이 발생이 되거든요. 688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기면 사실 일할 맛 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를 다니시는 이유가 즐거워서 다니시는 분들은 별로 없다고 보여져요. 항상 이제 한 달살이라고들 많이 하죠. 회사 출근해가지고 뭐 6시, 7시에 퇴근하고 다음날 또 출근을 또 해야 되는 이런 매일 반복적인 일상을 살고 계시죠. 근데 이제 월급이 들어오면, 월급은 그런 말 있잖아요. 스쳐간다고. 잠깐 들어왔다가 바로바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또 회사를 가서 내 몸을 태워가면서 월급을 또 받는 거죠. 하지만 이 건물이 있다면 한 달에 약 700만 원 정도의 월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다면 일도 하고 자본소득도 만들고 그리고 나중에 매도 차익까지 누릴 수 있다라고 하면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변에 비슷한 매물로 해가지고 호가가 어느 정도 하는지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호가 매물이 대지 84평, 연면적은 153평인데요. 대지 면적은 저희 거보다 조금 더 크긴 합니다. 연면적도 그렇고. 근데 최대한 좀 비슷한 걸 좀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사용 승인일이 13년이고요. 지금 12억 6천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 물건은 8억 6천까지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호가 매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는 62평, 연면적은 125평입니다. 본 경매 물건보다는 대지가 34평이 작죠. 근데 연면적은 비슷합니다. 17년 준공이에요. 저희는 21년 준공이죠. 이 물건이 지금 호가가 12억입니다. 저희는 21년 준공이고 대지도 훨씬 더 큰데도 불구하고 호가가 12억이다. 근데 여기가 지금 8억 6천까지 떨어져 있다. 이 물건은 저희 최저가 수준 한 9억 정도의 낙찰을 받게 되면 세전으로 3억까지 매도 차익도 볼 수 있고 월세 현금 흐름은 약 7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여러분들은 월세를 꼬박꼬박 받으시면서 매도 차익까지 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회사 갈 때 아침에 눈이 그냥 떠지실 거예요. 왜? 내가 회사에 목맬 필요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저도 다가구 투자를 해서 월세를 받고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극구 반대합니다. 근로소득은 근로소득대로 소득을 발생시키고 그 다음에 월세 수입까지 같이 누리셔야 돼요. 지금 뭐 월세 700만 원 들어온다고 해서 회사 절대로 그만두시면 안 됩니다. 최소 여러분들의 월급 한 3배 정도가 월세가 들어온다, 순이익이 남는다 라고 하면 그때는 그만두셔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물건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괜찮은 물건 딱 하나만 잡으면 되거든요. 왜냐면 다가구를 단타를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사실 다가구는 단타를 하려고 낙찰 받는 게 아닙니다. 월세 수익은 충분히 누리면서 여유롭게 우리가 매도를 던져놔서 내가 원하는 금액에 매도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받더라도 제대로 된 물건을 낙찰 받으셔야 됩니다. 그 물건을 낙찰 받게 되면 여러분들이 여유가 자연스럽게 생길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